샬롬, 사랑하는 천성교회 친구들 반가워요. 저는 유치부를 담당하고 있는 이하은 전도사입니다. 친구들, 요즘 부쩍 날씨가 따뜻해지고 있어요. 이 따뜻해진 날씨 가운데 예쁘게 핀 꽃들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친구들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은요 종려주일이에요. 우리 다 함께 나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께 감사함으로 예배를 준비해 볼게요. 예배는 누구에게 드리는 것이지요? 맞아요. 바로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우리 다 함께 구호를 외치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께 감사함으로 찬양하며 예배 드릴게요. 예배는 하나님께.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시네. 어린 나귀를 타고 들어오시네. 호산나 호산나 겸손의 왕이여. 호산나 호산나 승리의 왕이여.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시네. 어린 나귀를 타고 들어오시네. 호산나 호산나 겸손의 왕이여. 호산나 호산나 승리의 왕이여. 호산나 호산나 겸손의 왕이여. 호산나 호산나 승리의 왕이여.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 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시간은 예배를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 찬양할 수 있도록 예배 자리 가운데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온 몸과 마음과 생각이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주님께만 집중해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하여 주세요. 우리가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 읽을 때에 예수님을 더욱 깊이 만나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예수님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전도사님이 천천히 읽을 테니 우리 친구들도 집에서 한 목소리로 읽어보아요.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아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아멘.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셨어요. 아주 오래전 선지자 스가랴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우리를 구원할 왕이 오실 것입니다. 그는 겸손하셔서 어린 나귀를 타고 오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와! 네네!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마음에 새기며 꼭꼭 기다렸어요. 똑딱똑딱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우리를 구원할 왕이 이 땅에 오셨어요. 그분은 바로 예수님이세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마음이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슬픈 사람들을 위로해 주셨어요. 포로된 사람들과 갇힌 사람들에게 자유를 주셨어요. 어느 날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 성으로 향하셨어요. 또각또각 예수님은 스가랴가 말한 대로 어린 나귀를 타셨어요. 웅성웅성웅성. 예수님이 오신다는 이야기를 듣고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 가까이에 모였어요. 호호, 예루살렘 성에 예수님이 오신대요. 예수님이 선지자 스가랴가 말한 그분인가요? 예수님을 꼭 만나고 싶어요. 어서 예수님을 맞이하러 우리 준비합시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만날 준비를 했어요. 왕이 오실 길에 겉옷을 깔아요. 그래요. 저는 종려나무 가지를 준비할게요. 또각또각 어린 나귀를 타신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오셨어요. 사람들은 크게 외쳤어요. 호산나! 호산나! 왕이신 예수님 환영해요! 친구들, 호산나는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라는 뜻이에요. 사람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예수님을 찬양했어요. 호산나! 호산나! 왕이신 예수님 찬양해요. 어린아이들도 기뻐하며 예수님을 맞이했어요. 할아버지, 할머니도 기뻐하며 예수님을 환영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수님이 높은 왕이 되어 자신들을 지켜줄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셨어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를 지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어요. 친구들, 오늘은 종려주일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찬양해요. 사랑하는 천성교회 친구들, 오늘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셨던 얘기가 나왔어요. 친구들, 예수님께서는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셨어요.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왜일까요? 그 이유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천성교회 친구들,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예수님을 꼭 기억하고 믿기를 바래요. 그래서 이번 한 주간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예수님께 감사함으로 찬양하며 살아가는 친구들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은 헌금 드리는 시간입니다. 우리 다 같이 오직 주만 받으소서 찬양 드리며 준비하신 헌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주님께 드리는 나의 모든 삶, 오직 주만 받으소서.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이 시간은 드려진 예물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님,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매일매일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마음이 커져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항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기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송 부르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